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한국폴리텍대학 입학 티켓 판매 진행을 맡은 양은영이고요. 오늘 저와 함께 폴리텍대학 입학 티켓 판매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분입니다. 대구 캠퍼스의 강민수 주임님 그리고 박혜진 주임님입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집중하세요. 지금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취업이 점점 힘들어지고 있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성공으로 가는 폴리텍 입학 티켓, 꿈을 향한 선물을 소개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늘은 입학 상담 예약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원서 접수는 2년제 학위과정 9월 10일부터?
네, 전문기술 과정과 하이테크 과정은 11월 1일부터 시작합니다.
네, 현재 대구 캠퍼스에서 근무 중이신 박혜진 주임님, 그 누구보다 더 한국폴리텍대학에 대해서 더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다면 한국폴리텍대학의 대표적인 자랑거리 한번 부탁드려요.
저희 한국폴리텍 대학의 가장 큰 자랑거리는 바로 취업이죠. 전문대 평균 취업률이 70.9%라고 하는데요. 그럼 한국폴리텍 대학의 취업률은 과연 얼마일까요?
글쎄요, 71%? 아니, 72%?
네, 70% 되면 저희가 말씀을 안 드렸겠죠? 무려 80.3%입니다. 일할 의지가 있으신 학생분들은 모두 취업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취업한 회사에 얼마나 만족하시는지 10명 중 9명은 쭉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취업률도 대단한데 이 취업 유지율까지도 정말 놀랍네요. 여러분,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에 또 이런 대학이 있을까요? 없죠.
없죠.
저도 없다고 생각해요. 이 취업을 하실 거면은 이 한국폴리텍대학으로 당장 오셔야 됩니다.
한국폴리텍 대학은 전국에 총 40개의 캠퍼스가 있는데요. 다양한 캠퍼스만큼이나 다양한 학과가 있습니다.
네, 요즘 핫한 학과들이죠. AI부터 바이오, 반도체, 그리고 자동차까지 모두 폴리텍에 있습니다.
와, 대단하네요. 이렇게나 좋은 한국폴리텍대학, 저만 알고 있기엔 너무 아깝네요. 한국폴리텍대학 꿈으로 향하는 입학 티켓 판매, 전년도처럼 올해도 빠른 매진 예상됩니다.
한국폴리텍 대학에는 다양한 교육과정이 있는데요. 산업학사 학위가 나오는 2년제 학위과정부터
네, 1년 동안 기술을 배워서 취업할 수 있는 전문기술 과정과 대학 졸업생들을 대상으로 한 하이테크 과정이 있습니다.
네, 정말 대단하네요. 여러분, 이번 기회 놓치시면 내년까지
후회합니다.
후회합니다.
후회합니다. 네, 한국폴리텍대학 영상 보시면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나도 알아. 폴리텍하면 기술대학, 직업교육대학, 산업기술 인재양성대학으로만 알고 있잖아. 그런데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인 거 알아? 따라와봐. 대한민국 최대 규모 캠퍼스에 최상의 실무교육 환경, 앞서가는 최적 커리큘럼까지.
4차 산업혁명, 이 새로운 시대를 이끌고 있는 기술인재 양성이 필요한 지금 폴리텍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네요.
게다가 취업 만족도는 단연 최강! 그래서 전국 40개 캠퍼스에 10,000명이 넘는 학생들이 실전에 통하는 기술 공부를 하고 있다는 거. 바로 현장 투입이야.
이론만 배워서는 현장에서 근무하기 참 어렵죠. 폴리텍에서는 이론과 실습이 3대 7 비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뿌리 기술부터 AI 미래 기술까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지.
네, 실습 수업 중에는 프로젝트 기획에서부터 제품 생산까지 전 과정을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이 지나면은 기업에서 데려가고 싶은 신입사원이 될 수 있습니다.
융합형 기술인재 양성을 위한 러닝 팩토리도 운영하고 있어.
잠깐! 이걸 다 배울 수 있다고?
그럼 이 모든 건 대한민국 산업 발전과 경제 성장을 함께해온 50년 폴리텍의 역사로부터 시작됐지. 너희들의 젊은 꿈을 펼칠 곳이 필요하다고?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를 무대로 삼고 싶다고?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럼 남의 시선 따윈 신경 쓰지 마. 세상은 빠르게 바뀌고 있고 너희들을 위한 무대는 바로 여기 폴리텍에 있으니까. 이제 폴리텍에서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봐.
네, 이쯤 되면 모든 분들이 참 궁금해하실 텐데요. 이렇게나 좋은 한국폴리텍대학, 도대체 학비가 얼마인 거죠?
이거 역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등록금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2년제 학위 과정은 130만 원, 전문기술 과정과 하이테크 과정은 무료입니다.
네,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이 기간은 여러분께 드리는 최고의 찬스입니다. 놓치면 안 됩니다. 네, 우리 주임님들 오늘 이렇게나 많은 정보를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박 주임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려요.
예비 입학생 여러분, 여러분의 꿈을 한국폴리텍대학에서 펼쳐보세요.
내년에는 우리 캠퍼스에서 만나요. 기왕이면 제가 있는 대구 캠퍼스면 더 좋겠습니다.
2022학년도 원서 접수 일정 안내해드립니다. 2년제 학위 과정은 수시 1차 9월 10일부터 10월 4일까지, 수시 2차 11월 8일부터 11월 22일까지, 정시 12월 30일부터 22년 1월 12일까지입니다. 전문기술과정 하이테크 과정은 11월 1일 시작이니까요. 여러분 마지막 찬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폴리텍 입학 티켓 판매 쇼호스트 양은영이었습니다. 여러분, 한국폴리텍대학에서
만나요!